화성특례시는 26일부터 동탄역 및 동탄구청을 중심으로 주요 주거지역과 상업교육시설을 연결하는 동탄역 순환버스를 운행합니다. 동탄역 순환버스는 다음 달 예정된 일반구청 출범에 대비해 동탄역 및 동탄구청과 연계된 교통망을 확충하고 행정서비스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도입된 노선으로 총 4개 노선으로 운영됩니다. 이번 노선은 동탄구청 개청과 오는 6월 예정된 수도권 광역철도 A 노선의 동탄역 개통을 대비해 구청 중심의 대중교통망 확충은 물론 동탄역 철도 환승 편의를 강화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또한 시는 동탄역과 남동탄권을 연계하는 노선 구축을 추진 중으로 해당 노선이 신설되면 남동탄 지역 주민들의 출퇴근 및 생활이동 편의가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서 시는 만세구청과 효행구청 권역을 중심으로 구청 접근성 개선을 위한 버스 노선 개편과 증차, 신규 노선 개통을 추진했습니다.
대비하여 철도 연결을 환승 편의를 개선하고자 더욱 소중한 시간과 일상 속 여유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시는 오늘 개통한 동탄역 순환버스에 그치지 않고 구청과 연계한 교통망 확대를 위해 지속 노력할 것이라며 관계기관과 적극 협의하며 시민 중심의 편리한 대중교통 환경을 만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추운 날씨에
팍스경제TV입니다.